안녕하세요. 무당혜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호랑이띠 분들 운세가 어떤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분들은 어둠에서 뜻밖의 횡재도 일어나는 우연한 만남에 귀인도 얻어 뜻하지 않는 일을 내가 할 수 있는 좋은 시기에 있다 하시는 말씀 먼저 하시네요. 다만 연인의 고가 있어서 부부의 관계나 연인의 관계 또는 아는 지인들과의 관계가 별일 아닌 것으로 내가 지각되거나 다툼수가 있으니까 그것을 조심하라 하시는 그런 말씀이 아셨죠? 첫 번째로 스물일곱 살 무인생 구십팔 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열정을 다하고 성실성을 보여라 하시는 말씀하세요. 경험이 부족한 데서 오는 실수도 있으니 천금이라 생각해라. 그걸 실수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 인생의 걸음이 되는 거라고 생각해라. 직장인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운도 들어와 있구나. 대인관계에 힘을 쓰시면 구설, 시기, 질투를 피할 수 있을 것이로다 하시니까 조심하시고, 취업이나 자격증도 얻을 수 있으며 사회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찬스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기다 하시니까 금전복도 들어오니 다른 곳에 눈을 돌리지 마시고 내 창고에 쌓아야 한다. 쓸 생각을 먼저 하지 마라 하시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훗날 뜻을 이루는 그러한 쌈짓돈이다 하시니까 사업가 자영업자도 어려운 고비와 실수를 거울 삼아라. 작은 것을 잃고 큰 것을 얻어야 한다 하시는 거예요. 이때는 여러분들께서 명예운도 같이 일어난다. 소문이나 티비 같은 데도 일어나서 내가 남들한테 알려지는 그런 좋은 시기가 도래했다 하시는 얘기를 하시네요. 성실함과 부지런함이 여기에서 오는 또 하나의 금전수다. 사회적으로 명성이 높아지는 시기니 겸손한 마음, 초심을 잃지 마셔라 하시는 말씀을 하세요. 연인운도 바쁜 시기에 우연한 만남으로 이루어지는 만남도 또한 있다 하신가. 다만 이분들께서는 바쁜 시기에 소홀해질 수 있어서 작은 다툼도 있다 하시니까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아셨죠? 다음은 서른아홉 살 병인생 팔십육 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인생의 흐름을 타고 역행을 하지 마셔라 하시는 말씀하세요. 억지로 하지 말라고 하시는 말씀 같아요. 리듬을 타는 자 평온하나 내 노력을 더욱더 해야 운의 흐름을 더 크게 만든다 하시는 얘기죠. 아셨죠? 이달은 사람 수가 먼저 들어오니까 내 것을 빼앗으려는 자도 있고 시기, 질투, 구설하는 자도 있구나. 언행을 조심해서 나서지 마셔라. 남의 일에 나서면 내가 큰 코를 다친다 하시는 얘기죠. 가족이나 지인 관계에도 이와 같은 이치다 하시는 말씀을 하시네요. 금전운이 이 시기에는 약간 약할 수 있으니까 쓸 생각을 아예 버리셔라. 차라리 들어오는 돈을 꼭 잡고 있어야 된다. 이 시기에는 사업가 자영업자도 순리에 따르시고 계약이나 입찰 등에서도 너무 욕심만 내지 마셔라. 빛 좋은 개살구가 될 수 있다.
덤핑을 하시거나 하시면 조금 남을 것 같은데도 결국 들여다보면 남는 게 없는 그런 수가 같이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무리수를 두지 마시고 내실을 기하고 사람 수도 있다. 배신이나 음해를 할 수 있는 자도 있구나. 직원을 단속해 힘을 쓰시고 잔 것에 연연하지 마셔라. 조그마한 직원들의 실수를 뭐라 하지 마셔라. 그런 건 조금씩 넘어가 줘야 된다. 취업이나 시험도 내 운이 잠깐 약하니 노력을 배로 하셔야지 성취할 수 있다 하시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조화를 이루고 순리에 따르는 그러한 다림을 명심해라. 조화를 부리지 마라. 내가 순리에 잘 따르면 이달은 무예 못하라고 내가 얻을 것을 얻는 그러한 시기다 하시는 말씀이죠. 다음은 오십일 세 갑인생 칠십사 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금전에 막힘이 먼저 들어올 수 있구나 하시는 얘기예요. 될 듯 말 듯 하거나 줄 듯 말 듯한 가슴만 먹먹하다. 금전 손실이나 관재수도 있으니 무슨 일을 할 때 계획이나 계약을 하실 때는 증거를 남기셔라 하시는 얘기예요. 긴장의 끈을 놓지 마라. 내가 잘못 놓치면 허공에 그냥 돈을 날릴 수 있다 하시는 그런 얘기 같습니다. 사업가 자영업자는 확장이나 새로운 것을 추구하지 마시고 다음으로 미루셔라. 내실을 기하시고 금전에 돈을 받지 못하는 수가 있으니 마음을 냉정히 하시고 더 큰 어려움을 막아야 한다. 못 받을 것 같으면 딱 선을 좀 그어야 돼요. 주겠지 주겠지 하고 끌려가시면 안 돼요. 이 시기에는. 그래서 마음을 냉정히 하시라고 하신 것 같아요. 더 큰 것보다는 지금을 지키고 내실을 기해야 된다 하시는 말씀하시니까요. 사람 수도 있으니 대립하지 마셔라. 싸움이나 말다툼을 하지 마셔라. 내 경험이나 고집을 피우면 되지 않는다. 될 일도 풀리지 않는다 하시는 거예요. 경고망동하여 다툼이 일어나면 큰 손해를 내가 볼 수 있다 하시니까요. 마음을 많이 가라앉히셔야 될 거예요. 신경 쓸 일도 많으니 몸을 보호하시고 내 몸을 먼저 지켜라. 돈이 우선이 아니다 하시는 얘기죠. 직장인도 성실하고 남의 일에 나서지 말며 언행을 조심하셔야 한다. 이분들도 책임을 지거나 좌천 또는 그만둘 수 있는 시기로다 하시니까 때를 기다리는 지혜를 일으키셔라 하시는 얘기예요. 이 시기에는 모든 분들이 잡념 같은 마음, 내가 숨어있는 마음으로 준비를 해야 한다. 때를 좀 기다리셔라 하시는 얘기죠. 그래야지 훗날 뜻을 편안하게 이루신다 하시는 좋은 말씀이에요. 아셨죠? 다음은 육십삼 세 분들과 칠십오 세 분들은 영상을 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